이렇게 기다려봐, 윤아. 그대로 멈춰. 커져라, 커져라, 커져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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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봐.
안녕. <laughs> 윤이랑 엄마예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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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laughs> 윤이가 오늘 소개할 거야? 어떤 거 자 소개해줘, 그러면. 오늘 뭐 한?
따.
자!
엄마 봐.
<laughs>
따.
자,
엄마 봐. 오래.
오늘은 어떤 놀이를 할 건가요?
까방. 까.
아, 이걸 가지고 놀이할 거예요?
아.
<laughs> 엄마 차례다. 엄마 말할 땐 잠깐 기다려줘. 알았지? 자, 오늘은 윤이랑 오랜만에 어떤 놀이를 소개할 거냐면, 5월은 아무래도 좀 돈이 많이 드는 가정의 달이에요.
엄마.
그래서 돈 들여서 뭔가 장난감을 사거나 하지 않고 집에 있는 재료들만 활용해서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는 몇 가지 놀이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자. 뭐?
먼저 첫 번째 놀이는 지난번에 교구장 소개하면서 그 후각 자극을 도울 수 있는, 윤아, 이거 어떻게 놀이하는 거지? 간단한 건데 만드는 방법들을 많이 물어보셔서 그 교구를 한번 만들어서 윤이랑 놀이를 해볼게요. <laughs> 윤이는 벌써 시작을 했는데 뭐 꼭 이 재료가 아니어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것들 중에 좀 이렇게 아이들 후각을 자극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세요. 저는 이제 찾았던 게 커피빈이랑 편백 조각이랑 차를 우려 먹는 꽃을 말린 거고, 그리고 요거는 쑥잎을 말린 거예요. 그래서 집에 혹시 허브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은 그런 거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먼저 아이랑 이렇게 재료를 좀 탐색해 볼 수 있어요. 구분을 해서 넣어서 이렇게 내가 커피를 마시고 나면 커피컵이 많이 남으니까 조심조심. 옳지. 우와. 여기다가 슉! 오니? 떨어진 거 다시 넣어줄까? 주워서 담아주세요. 위생팩을 다등분했거든요. 아, 그거 또 있었어? 떨어졌구나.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무줄로 이렇게 덮어가지고 이렇게 씌워줍니다. 아, 코코코코.
꼬꼬꼬.
맞아, 엄마랑 만들어봤지?
또.
달라고? 이쑤시개?
어.
컵이 투명하기 때문에 만들고 나서도 아기들이 안에 내용물을 충분히 관찰을 할 수 있어요.
그것도. 또 은행 같은 경우는 손으로 만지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커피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애기들 또 입에도 잘 넣기 때문에 이렇게 해두면 입에 넣는 위험도 없어서 좋아요. 윤희가 가장 좋아하는 지금 콩콩, 코코코코 가장 좋아하는 시간. 구멍 뚫는 시간. 딱 잡아주면 아이들이 이렇게 쉽게 콕콕콕. 그렇지. 여기도 뚫을 거야. 자. 콕. 아이, 잘한다. 윤희 쌓였던 스트레스가 많았어? 아기가 좀 너무 어려서 구멍 뚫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양파망 같은 거 사용하셔도 돼요. 다 됐어? <laughs> 됐다. 이제 우리 뚜껑 닫아볼까, 윤아? <laughs> 안녕?
따, 끼어줘, 자, 자, 조금,
윤희가 진행하는 거야?
응,
응. <laughs> 고마워.
이거,
뚜껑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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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주면 벌써 완성! 해서 이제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세요. 무슨 냄새야, 유나 이거? 무슨 냄새야? 후각을 자극할 수 있는 <laughs> 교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점점 뽕! 자, 이번 놀이도 집에 있는 재료들과 뭐 식자재 같은 거 배송을 좀 시키면 이렇게 드라이아이스가 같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배스킨라빈스 갔다 와서 이제 드라이아이스 있으면 냉동실에 잠깐 넣어뒀다가 간단하지만 아이들을 초집중시킬 수 있는 매력적인 놀이예요. 윤희 어떤 색깔 하고 싶어? 하나 골라봐. 빨강색? 그러면 요거? 이거? 버건디? 자, 요거 윤희가 조금만 넣어줘. 네, 여기 톡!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주고. 우와, 예쁜 색깔이 됐네. 자, 드라이아이스는 아이들이 손 닿지 않도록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기만 하면 우와! 우와! 보글보글보글 하고 있지? 이렇게 잡아봐. 우와, 우와, 우와. 후화할 거야? 자, 엄마 잡아줄게. 후화해봐. 아, 이거 해볼까? 주방 세제를 적신 그냥 두꺼운 끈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유나 잠깐만. 이렇게 한번 쓸어주면, 아니, 아니야, 유나 기다려봐. 커다란 거 해보자. 커다란 풍선. 이렇게 기다려봐, 유나. 그대로 멈춰. 커져라, 커져라, 커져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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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뽕! 또? 또? 재밌어? 자, 기다려야 돼, 대신. 잠깐 기다려서. <laughs> 기다려줘. 이게 풍선처럼 커다랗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알았지? 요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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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뽕뽕뽕뽕. 세제물이에요. 이게 세제 담은 물을 이렇게 넣어주면 부글부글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이렇게. 우와, 여기다 넣어볼 거야? 윤이 좋아하는 거 이거 해봤지, 엄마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보자, 보자.
퐁당퐁당 담아줘. 물속에 퐁당.
아, 아.
먹어봐. 맛있어?
아빠, 아빠,
아빠 줄 거야?
아빠.
앙. 윤아, 어제 이거 엄마랑 얼려놨지? 이렇게 잘 얼었어요. 그래서 쏙쏙 빼서. <laughs> 어때? <laughs> 엄마가 해줘? <laughs> 쾅쾅쾅 두드려서 빼줘. 응. 윤이 먹어. 다음 거는 이제 엄마 거다. 알았지?
누가,
근데 이건 누구 거야? 엄마 거.
누가, 누가.
엄마 거, 엄마. 윤이 두 개 먹었잖아. 다음 엄마 거지.
아, 아.
엄마 거잖아. 그럼 다음 건 엄마 거다, 이제. 이제 쿵쿵해서 엄마 하나 주는 거다.
네?
어! 이건 누구 거야?
누가,
엄마 거잖아. 엄마 거. 엄마 주기로 했잖아. 그럼 다음 건 이제 진짜 엄마 거다. 약속. 약속, 도장 꽁, 사인, 복사. 다음 건 엄마 거다. 엄마 거. <laughs> 엄마 주기로 약속했잖아. 누나, 엄마는 하나도 못 먹었잖아. 엄마 거 어디 있어? 엄마 거 이거야. 엄마 거 이거 그러면 쿵쿵쿵 해서 주는 거야, 엄마는. 잘한다, 잘한다. 힘내라. 김하, 김하. 오! 누구 거야? 엄마 주는 거야? 고마워. 고맙습니다.
누나, 아빠는?
<laughs> 아빠 거야? 아빠 거 쿵쿵 해봐. 아빠 거. 오. 자, 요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젤리를 넣어도 되고 또 과일을 넣어도 되고 또 장난감을 넣어도 돼요. 동물 피규어 같은 거 구출하는 거 이런 식으로 간식을 먹다 보면 빨리 먹고 싶지만 조금 기다리고 지연하고 이런 자기조절력도 조금씩 배워갈 수 있다는 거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따, 그, 우가, 바지, 우가, 구구, 구구, 구구,
쿵쿵. 요렇게.
또,
막. <laughs>
끼,
다음 놀이는 색혼합을 하는 놀이인데 이제 우유 위에다 그림을 그리는 놀이예요. 저는 이렇게 천연 색소를 사용하는데 사실 물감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물감도 사용해보고 색소도 사용해봤는데 물감보다 색소가 훨씬 더 이렇게 색깔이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천연 색소를 사용하고 있어요. 색소를 이렇게 조그만한 거를 여러 가지 사놓으시면 이걸 활용해서 정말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구입해 놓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놀이기 때문에 집에 수채 물감 사용하셔도 <laughs> 됩니다.
구구, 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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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집에 있는 물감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과람,
자, 이번 놀이는 뭐라고? <laughs> 우유 그림 그리기 놀이라서 이렇게 커다란 좀 넓적한 트레이 같은 게 좋아요.
어?
접시나 트레이. 그리고 우유가 너무 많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평평하게 우유를 부어주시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다른 색깔도 엄만 핑크 색깔로.
이거는 세제물이거든요. 세제물에 이렇게 면봉을 활용해서, 자, 엄마 이렇게 콕 찍어봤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콕 찍어주면 우유 마블링이, 오, 이거 봐, 윤아. 이렇게 마블링이 생겨서 색깔이 이렇게 번지는 것도 아이들이 관찰할 수 있어요.
끼끼. 따, 쪼꾸아.
자, 마지막 놀이는 요거 폼롤러. 폼롤러를 가지고 이제 아기랑 노는 거 공유하면서 저는 인사를 <laughs> 드리도록 할게요. 윤희도 안녕.
나, 뚜, 까. 까꿍.
<laughs> 자, 요거는 우리 윤희가 정말 좋아하는 놀이예요. 중심! 자, 요렇게. 옳지, 옳지. 오이. 오이. 팔 벌리고 중심. 오이. 옆으로 중심. 잡아. 팔 벌려. 이렇게. 오이. <laughs> 오이, 오이. 한 번 더, 한 번 더. 꼭. 하나, 둘, 셋.